인간사가 나가는 게 있었으면 들어오는 게 있듯이 돈도 똑같단 말이에요.
네.
돈을 쫓아가시면 안 되겠지만 이제는 돈이 붙는 형국이란 말이야.
네. 네.
그러니까 고생은 하실 만큼 하셨어. 그러니 하시던 거를 놓지를 마시고 조금 갑진년까지만 끌고 가보셔.
음.
그러면 제 말의 뜻을 아시리라 저는 그렇게 믿는데, 그죠? 그리고 자식 때문에 고민이었던 분들, 자식의 제일 큰 고민이 뭐겠어요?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해화당만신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닭띠분들 운세를 한번 볼 건데, 아, 공오 년생이 있어요.
네.
이제 내년에 이제 스무 살이 되는데, 아직 만으로는 이제 또 만 나이가 됐잖아요.
음, 음.
그래서 고등학생이라 만 나이로는 이분들은 그래도 좀 과감하게 <laughs> 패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자, 그렇죠.
아니야, 패스하면 안 돼.
자식이 있는 분들.
왜냐면 의료생들이 이 그런 학업적인 부분에서 갑진년이 더 괜찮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재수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뭐 이렇게 나라에 녹을 먹으려고 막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그분들한테는 조금 운기가 열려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스무 살 되시는 분들, 자녀분들을 두신 분들은 조금 가서 공덕을 빌어놓고 나면 자손나비들이 마음이 자중도 잘 될 것이고요.
음. 네.
그만큼 덕은 있으실 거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 나라의 녹밥을 먹, 이제 녹밥을 조금 먹, 먹고자 이렇게 좀 가르치시는 부모님들 있죠.
네.
그런 분들한테는 어찌 보면 조금 공덕이 필요한 한 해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나쁘지가 않아, 의료생 분들이.
음. 네.
그러니까 뭐 재수시킨다고 해가지고 그걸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공무원이라고 해가지고 나라의 뭐, 뭐 관직이나 이런 부분에서 공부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그런 문서의 운기나 이런 부분도 괜찮다 이거지.
네. 네. 음.
그러니까 일찍이 내가 그런 문서의 운기는 들어와 있는 분들은 들어와 있어요.
네.
어, 그런 분들이 계시니까 부모님들은 고생이 이제 어찌 보면 시작이라면 시작이라, 시작이고 이게 언제 끝나나 싶으신 분들도 있으시지만, 어, 의료생 분들 같은 경우에 그런 학업의 문서가 괜찮습니다.
네. 네. 음.
어, 그러니 하시는 거에 지체하시지 말고, 지치겠지.
네.
공부를 몇 년씩 해봐. 나 같아도 지치는데 똑같잖아요.
네.
근데 그 지침이 올해까지기다, 갑진년까지기다 생각하시고 마지막 그런 열정을 불태워라.
음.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너무 좋은 말씀입니다. 자, 서른두 살 계유생입니다.
네네.
이분들부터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생님.
어, 우리 계유생 분들은 뭐 다른 거는 크게 변수나 변동이나 이런 부분은 크게 뭐, 뭐 깨집어서 말씀드릴 거는 없고, 혼자 계셨던 분들 있죠.
네. 네. 네.
아직까지 미혼이시고 혹은 돌싱이시고 이러신 분들한테는 새 인연이 들어와가지고 내가 가정사를 다시 꾸려가는 형국이 들어오거든요.
음. 네.
근데 미혼이신 분들한테는 내 인연줄이라는 게 닿기 때문에 정말 괜찮아요.
네. 네.
근데 갔다 오신 분들한테는 한 번쯤 궁합은 좀 봐라.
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
네.
한 번의 실패가 두 번이 될 수는 없을 정도니까.
네.
그러니 그건 조금 보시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새 인연이 찾아 들어와서 내가 내 가정이라는 걸 꾸리게 되고, 혹은 결혼을 하셨는데 자식이 없으신 분들도 내 식구가 늘어나는 형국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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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거만큼 어찌 보면은 요새는 조금 힘들어서 그거는 좀 별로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고, 오로지 뭐 재물이나 뭐 이런 쪽으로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식도 재물이라면 재물이에요.
네. 음.
그거를 감사하게 받아들일 줄 아시는 분들은 아마 이 내 자식이라는 운기가 괜찮게 들어오실 거고 내 가정이라는 걸 이룰 수 있는 한 해라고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직장 이동이나 변수 부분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음.
그런 분들은 어, 이게 초반에 들어오는 거면 저는 이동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하반기에 이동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럼 해운년이 바뀌겠죠.
네.
바뀌어서 내가 뭔가 자리를 트시는 분한테는 잠깐만 좀 생각을 좀 해보시라 하고 싶어.
음. 음.
그러니까 상반기, 하반기로 나눠져서 초반에 이동이 들어와서 하반기에 내가 자리를 트시는 분들은 괜찮고요. 그리고 상반기 때 내가 뭐 이렇게 잡아야 되는 문서, 뭐 이렇게 시험이라던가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분들은 상반기가 더 괜찮아요.
음.
하반기는 솔직히 운기대에서 좀 가라앉거든요.
음.
그래서 어, 우리 계유생 분들한테는 상반기에 들어오는 운기를 이걸 어떻게 내가 빨리 활용하냐에 따라서 하반기의 운기와 내년의 운기가 조금 가려진다. 저는 그렇게 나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마흔네 살 신유생 분들 계속 이어서 가주시면 됩니다.
네, 어, 어, 음, 음. 마흔네 세 신유생 분들은 좋은 거는 일단은 승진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들어와 있어요.
네. 네.
승진 혹은 뭐 조금 내가 귀인이라면 조금 귀인이지.
네. 네.
마흔네 세 우리 신유생 분들은 조금 뜻하지 않게 내가 왜 조금 한 발짝 더 올라가는 격이 있긴 해요.
음.
그리고 내 가정사도 시끄러웠던 게 조금 잦아들고 자녀로 인해서 조금 골치 아팠던 분들도 있으신데 자녀 문제도 조금 해소가 되는데 자녀 부분은 솔직히 다 해소가 되시지는 않아.
네. 네. 음. 네.
그래도 그나마 계묘년에 있었던 거에 비한다면 아유 이 정도면 숨쉴만 합니다 할 정도로 자녀 문제가 좀 골치가 아팠다면 그런 부분 조금 해소가 되고, 그리고 직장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내가 조금 밑에 사람들 좀 거느리고 이제 계셔야 되는 분들, 그리고 조금씩 승진을 조금 바라보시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운기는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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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기는 괜찮은데 우리 마흔네 신유생, 오십육 기유생 분들한테는 건강의 적신호는 필히 와요.
음.
술 많이 잡수시는 분들 적당히 잡수셔야 됩니다. 지방간, 콜레스테롤 필히 검사하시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그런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이 혈관, 뇌혈관이라든지 뭐 심장질환이라든가 뭐 뇌졸중 뭐 이런 부분 있죠.
네. 네.
그런 부분도 조심하셔야 돼요. 제발.
네.
나이가 젊으시잖아. 마흔넷, 오십육이면 닭띠분들.
네.
근데 젊은 거를 무산시킬 정도에 가만히 냅둬. 아, 괜찮겠지.
음.
그거는 너네 집 얘기고 조금만 정저증상이 있어도 가셔야 된다. 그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아, 오케이.
어. 그리고 우리 오십육 기유생 분들은 갑진년 한 해가 솔직히 좋으신 분들은 또 좋겠죠.
네.
왜 안 좋으시겠어요?
네.
무조건 안 좋은 말만 드릴 수는 없단 말이에요.
음.
근데 안 좋으려면 정말 수가 안 좋으려면 안 좋아.
네.
기유생 분들이 어, 조금 앞에서는 앞에서는 말을 좀 잘 듣는 이런 반응들은 있어요.
네.
근데 내 고집이 조금 세신 분들이 있어서 돌았으면 내 직성에 내 고집을 내세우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네.
보면 이렇게 보시면.
네. 네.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제 두 얼굴을 가지셨다면 가지신 분들이 조금 있으시거든요.
네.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조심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너무 내 거를 고집하고 내 말만 맞고 좋다 이거야.
네.
근데 사람으로 인한 사기, 상처 이런 게 같이 들어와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만 조금 알고 지나가신다면 크게 문제가 되시진 않고, 대신 문서에 대한 이런 거 해소 있죠.
음.
뭐 매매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들어오고 나가고는 좀 원활하게 잘 되시리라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선생님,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예순여덟 되는 정유생분들 댓글이 좀 달렸었더라고요, 보니까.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혹시 이분들도 정말 간단하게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음. 오시면서 기유생분들?
오십육 기유생 보고 나서 예순여덟 정유생분들도.
음, 음. 아, 정유생분들.
네.
음. 정유생분들 육십여덟 얘기, 예순여덟 얘기 말씀, 말씀하시는 거잖아.
네, 맞습니다.
어. 댓글을 다시는 거는 다 좋은데요.
네.
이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 정유생분들을 총틀어서 얘기를 하시는 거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 한 분 한 분씩 제가 봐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라, 어, 진짜 궁금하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가서 보시는 게 맞고, 솔직하게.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정말 고민거리가 있으신 분들은 거기 인적사항을 남겨야 제가 솔직히 보는 게 편해요, 사실상.
음.
근데 내 정보를 노출시킨다라는 거는 쉽지는 않으실 거거든요.
맞아요.
어, 그러면 가시니, 가셔서 보시는 게 저는 맞다 이건 거지.
음.
갑진년에는요, 첫째 제일 궁금한 게 나이가 있으시지만은 금전이 제일 걱정이신 거지.
네.
내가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나 이런 부분에서.
음. 네.
근데 <clears throat> 정유생분 자체가 가만히 계시는 분들은 잘 없어요.
음.
꾸준히 있잖아요. 뭘 자꾸 추구를 해.
네.
근데 가만히 앉아서 생각만 하신다 이건 거야.
음.
전주고 있거나 아니면 언제 시작을 해야 되나?
네. 네.
그를 계속 그 궁리만 하시다 보면 세월밖에 안 가시거든요.
네.
근데 갑진년에는 장사가 됐든 뭐가 됐든 하실 분들은 하셔도 돼.
음.
그리고 가만히 계시면 안 되고.
음.
왜냐면 하셔야지 뭔가가 소득이 있고 뭐가 있는데 그냥 가만히 보고 계신단 말이야.
음.
그리고 만약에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리고 닭띠분들이 뭐 식당도 하시는 분들도 많고 먹는 장사 이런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으신 걸로 저는 특히 뭐 저희 집 손님들은 그렇단 말이에요.
네. 네. 음.
근데 그 터전들이 재다 보면은 바쁠 때는 너무 바쁘고요. 한가할 때는 무슨 일이 있을 정도로 한가한 그런 터들이 제일 많거든요, 보면.
네. 음. 음.
근데 여지 고생하셨는데 조금 더 고생하는 소리 왜 못하겠어요. 이제 시작인데.
맞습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거는 잠시 잠깐 내려놓고 갑진년에는 좀 올라간단 말이에요.
네.
매출도 올라가고 사람도 끌고 들어오는 형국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인간사가 나가는 게 있었으면 들어오는 게 있듯이 돈도 똑같단 말이에요.
네.
돈을 쫓아가시면 안 되겠지만 이제는 돈이 붙는 형국이란 말이야.
네. 네.
그러니까 고생은 하실 만큼 하셨어.
그러니 하시던 거를 놓지를 마시고 조금 갑진년까지만 끌고 가보셔.
음.
그러면 제 말의 뜻을 아시리라 저는 그렇게 믿는다 이거죠. 그리고 자식 때문에 고민이었던 분들, 자식의 제일 큰 고민이 뭐겠어요?
네. 마, 그렇죠.
장가 못 가고 뭐 이런 거?
그런 것도 있고, 뭐 속썩이거나, 그리고 뭐, 그쵸.
음.
뭐 이 나이 때시면은 장가 못 가는 거, 시집 못 가는 거, 그리고 좀 늦게 나가신 분들은 뭐 대학 입시 관련도 있을 거고, 취직 관련 문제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근데 나이가 이제 솔직히 우리 정유생 분들은 자식이 뭐 늦게 놓으셨으면 모르겠지만 거기에서 그 놓으셨던 분들이라면 그게 맞춰서 이제 낳으셨다면 자식이 머리가 굵어져도 굵어졌어요.
네. 네.
그죠?
음.
뭐 장가를 가기 싫어서 안 가겠어?
네.
못 가는 걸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손나비가 만약에 그런 거라면 자손나비 사주를 갖고 와야지만 내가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어, 그런 분들이 있어요.
네. 네.
내가 자식의 복이 그렇게 많이 없거나 혹은 내가 가정을 이뤘을 때 내 가정이 대가족이 아닌 분들이 있어요.
네. 네.
그런 분들이 있다면은 솔직히 그런, 어, 식구들에 대한 욕심은 내려놓으셔야 돼, 사실.
네. 음.
그리고 가고 싶은데 못 가는 분들이 있어.
네.
그리고 이것저것 재다 보니까 자꾸만 못 가시는 분들이 있고, 그런 혼사 부분에, 혼사 부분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직접 찾아가서 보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자식 문제는 그 자식이 몇 살인지를 알아야 내가 볼 거 아니야.
그렇죠.
그잖아.
네.
뭐 무턱대고 뭐 닭띠분들 자손들이 어떻습니까? 그거는 내가 여기 앉아 점을 볼 게 아니라 내가 신의 경지에 다다르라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음. 그, 즉 그 얘기는 자손나비 때문에 골치 아프신 우리 닭띠분들은 자손 사주 들고 점집 가든 어딜 가든 가시라.
네. 네. 음.
저는 그 얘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닭띠분들도 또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제일 좋은 거는 신년운세를 한번 보는 걸 또 추천드리고, 어쨌든 선생님께서 화곡동에도 위치하고 계시고 포항에도 계시니까요.
네.
그렇죠. 신년운세 한번 보는 거 추천드리고요. 오늘도 너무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